자, 이번 행사에 어, 우리 장애인 단체 총연합회 손영호 상임대표님 그리고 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장애인 당선인 축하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함께 축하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중앙에 계시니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단법인 한국지체장애인협회 김광환 중앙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가운데 계십니다. 자리하셨습니다. 네, 우측 테이블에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경상북도 지체장애인협회 오태희 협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측 테이블에 계십니다. 네, 또 자리하시네요. 네, 다음은 서울특별시 김재진 서울특별시 의회 의원 자리하셨습니다. 네, 왼쪽에 가운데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서울특별시 강남구 의회 의원 김영대 의원님. 네, 아까 소개 오래긴 했는데 한 번 더 소개해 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서울특별시 종로구 의회 의원 이광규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오른쪽 끝쪽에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인천광역시 남동구 의회 오용환 의원님 어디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 네, 네, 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원도 인제군 의회 이춘만 의원님 어디 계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경기도 의회 의원 박재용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네, 이쪽에 가운데 테이블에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경기도 안성시 의회 정토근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상북도 의회 의원 박선하 의원님, 네, 사모님께서 대신 자리하셨는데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패 전달식을 갖겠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 사단법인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상임대표 손영호, 사단법인 한국지체장애인협회 중앙회장 김광환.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의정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패 박재용 경기도의회 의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박선하 의원님. 축하패 박선하 경상북도의회 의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선하 의원님께서는 네, 시간 관계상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다음 축하드립니다.
아이, 축하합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소속으로 되셨더만요. 야, 대단하십니다. 예. 축하합니다. 아, 예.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합니다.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예.
사단법인 한국지체장애인협회 중앙회장 김광환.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꽃다발 전달돼. 서울특별시 종로구의회 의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시의회 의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이종석. 네, 다 됐나요?
어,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축하와 함께 특강이라는 명목으로 자리에 어떤 의미로 초대해 주셨을까 이렇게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스물여덟 살 때 대학을 졸업하고 처음 가졌던 직장이 바로 기초의회 의원입니다. 아, 정치를 통해서 나라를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꿈을 가지고, 어, 젊은 시절을 지냈는데, 그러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정치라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효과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건 지역에서 많은 주민들과 함께 뜻을 펼칠 수 있는 가장 낮은 기초의회 의원으로 활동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어, 스물여덟 살 이천십 년도 지방선거에서 기초의회 의원으로 당선이 된 적이 있습니다. 한 사 년 정도 지방의회 의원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지방의회는 여당과 야당이 나뉘어서 같이 정파에 따라 정치적으로 투쟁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내 옆에 있는 우리 주민, 이웃분들이 갖고 있는 어려운 점들을 누가 얼만큼 경청하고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느냐가 가장 지방의회 의원들에게 우리 주민분들께서 바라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 유월 일일 지방선거 끝나고 나서부터 매일 신문 일면을 딱 보게 되면 거의 나오는 뉴스 기사들이 똑같습니다. 혹시 어떤 뉴스들일지 여기 계신 분들 다 짐작하시죠? 경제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들이고, 어, 많은 경제인들 또 전문가들을 만나볼 때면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 오늘 여기 오기 전에 조금 전 보니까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이 무너졌더라고요. 가상화폐가 무너지기 시작해서 루나코인에 투자하다가 큰 손실을 입고 극단적인 가족 선택을 했던 안 좋은 뉴스들까지 우리 사회를 뒤엎고 있는데, 아마 올 연말이나 내년 초쯤이 되게 되면 훨씬 더 큰 국제 경제 문제들이 대한민국을 뒤엎을 거라는 전망들이 상당합니다. 아마도 사회적으로 더 격차가 벌어지고 어렵고 힘든 분들은 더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밖에 없을 텐데, 경제적으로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분들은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하겠지만, 아, 결국 가장 어려운 국제, 국내 환경 속에서 스스로를 보호하지 못하는 국민들을 위해서 여기 계신 분들이 아, 앞으로 의정활동을 펼쳐나가는 주된 이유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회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게 여기 계신 분들께 주어진 책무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조례안들 아마 고민하고 찾아보면 많은 조례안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의미 있게 발의하는 조례안에 대해서도 고민해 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국민, 주민들께서 선거를 통해 여기 계신 당선인 분들께 부여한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말할 수 있는 힘을 부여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의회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런 본회의 단상에 서게 되신 아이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오늘보다 조금 더 멀찍이 그 내일을 내다보고 이 내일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유능한 정당이 되자는 뜻을 담아냈습니다. 그지 우리 당의 목소리를 내고자 말씀드린 것은 아니고, 이때 우리가 만들었던 가장 중요한 목표와 가치 지향점은 정파를 떠나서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정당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공부하는 의원님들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글로벌 금융환경 등 국제적인 질서가 굉장히 빠르게 요동치고 있고, 또 요즘에는 기술의 변화 발전에 따라서 조금만 앞을 내다봐서 미리 준비하게 된다면 우리 지역에 계신 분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정책들도 많을 겁니다.
지금 현재 이뤄지고 있는 뉴스에 안주하기보다 딱 한 걸음, 반 걸음만 더 내일을 내다보고 그 내일의 우리 지역을 위해서 먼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을 펼치신다면 여기 계신 분들에게 축복 같은 사 년이 우리 지역 주민들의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이 당선된 한 분 한 분의 의석 그리고 그 배지가 갖고 있는 무게는 아마 다른 분들이 갖고 있는 정치의 무게보다 훨씬 더 크고 무거울 거라 생각합니다. 아, 정말 지역 주민들이 보내주신 그 뜨거운 열망을 담아서 우리 서민들 앞으로 심화될 수 있는 격차 속에서 정말 지역에 계신 어려운 분들을 위해 빛나는 정치활동, 의정활동 펼치시기를 다시 한번 저도 멀리 있지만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을 담아서 축하 말씀드립니다. 네.
네, 역시 국민의힘 전 대변인
오늘 축하는 우리 모두에게 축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당선되신 우리 당선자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가족이 부를 때도 또 친구가 부를 때도 유권자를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동안 개인 사생활은 뒤로 조금 멀리하면서 공적인 활동을 우선하는 그런 활동의 결과가 오늘의 당선의 기쁨이 아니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해주셔서 장애인 정치 세력화를 이루어 주셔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그리고 어, 우리는 이제 여야가 없습니다. 장애인 문제에 있어서 여야를 넘어서 그리고 또 지역을 넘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소통 협력하듯이 지역을 넘고 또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넘어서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자질을 마음껏 발휘해 주셔야 여러분들께서 염원하던 정치 세력화가 더욱더 꽃을 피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노력하시는 만큼 또 여러분들의 제이의, 제삼의 정치 지도자들이 계속 바톤을 이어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현 주소에서는 우리 심재철 부회장님 그리고 이종성 의원님 이렇게 실천해 주시면서 모범적인 활동을 해 주셔서 우리의 능력을 인정받아서 오늘의 또 이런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가운데서 또 한 분 계십니다. 장애인 정치 세력화를 부르짖으면서 장애인 당사자 주의를 부르짖으면서 전국 방방곡곡을 다녀다니면서 공천에까지 영향력을 행사도 하고 부탁도 하고 이렇게 발로 뛰면서 여러분들의 공천권을 따내는데 큰 역할을 해주신 우리 김광한 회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또 지체장애인협회 여러 지도자님들, 일상생활에서 동기부여해 주시고 또 모범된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의 정치 세력화에 더욱더 활짝 꽃피게 만들어주신 시도협회장님들과 우리 또 장애인단체 총연합회 이사님들과 회원단체 회원님들 또 모두가 노력한 그 결과가 제가 전국의 장애인 대신해서 감사의 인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리는 이런 벅찬 마음을 안을 수 있는 또 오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앞으로 우리는 우리 또 장애인 단체 연합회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과 협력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더 많은 정보를 교환하고 더 나아가서 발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장애를 겪고 장애라는 차별의 이유로 만약에 차별당한다면은 제가 이 쌍지팡이 짚고 여러분들 곁을 달려가서 우리 회원들과 함께 우리 당선된 의원님들을 지키는 역할을 저희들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앞으로 많은 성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치가는 국민의 지지와 또 기대 속에서 태어나고 어, 하지만은 그들이 권력을 추구하는 한 절대주의 한 변형에 지나지 않으며 종당에는 민중을 배반하게 되었다. 왜냐하면 정치인들이 정치를 거듭할수록 그들이 갖고 있는 이념과 가치보다는 그들의 이익에 함몰되어 버리기 때문이다라는 폴란드 혁명가였던 프루동의 얘기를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이익에 함몰되는 정치인이 아니라 장애인으로서 당당히 이념과 가치, 소신에 집중해서 어, 일해 주시기를 간적, 간곡히 당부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특히 우리에게는 장애인 복지입니다. 약자인 소외계층, 노인, 장애인 이런 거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일에 집중할 때 우리가 비로소 우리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고 국민의 기대 또 지역 주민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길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주변부터 잘 챙기는 그런 마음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뽑아준 그 국민들이나 시민들의 입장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난제에 대해서 아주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의정활동에 임해 나아가 장애인 복지를 정말 한층 더 업그레이드시키고, 아, 그분이 있음으로 인해서 장애인 복지의 패러다임이 달라졌다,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하도록 합시다. 거듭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앞날에 항상 영광과 어, 기쁨이 깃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념과 가치와 소신 그리고 세 가지의 테마를 꼭 정해서 선택과 집중하라고 말씀 주셨고,
사 년 동안에 내가 뭘 하겠다라는 목표는 하나 세우십시오. 그래야지 아, 사 년 후에 나는 뭘 하겠다. 그래서 나는 어느 지점까지 가 있겠다. 그리고 이 의정활동을 통해서 요런 정도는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꼭 좀 세우십시오. 그래서 그 목표를 남들에게 잘 보여주고 그리고 그 과정을 성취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잘 알려주면은, 어, 여러분들은 성공하실 겁니다.
우리 신진철 고문님께서 목표를 세워라 라고 <laughs> 네, 축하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걸어가는 내 발자국이 뒷날 이 길을 걸어오는 사람의 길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항상 가슴에 새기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장애인 의원 시켜놨더니 정말 누구보다 더 열심히 제대로 하는구나 라는 그런 인정을 받고, 아, 그럼 다른 장애인들도 이만큼 더 열심히 할 수 있겠지라고 해서 정치권에서 우리 장애인 정치인들이 정말 제대로 인정받고, 또 앞으로 그런 비율을 제가 어, 공직선거법에 장애인 공천 비율을 오 퍼센트까지 해달라고 법안을 해놨지만 사실 어, 통과되기는 굉장히 뭐, 어, 어렵다고 어, 보여집니다만, 앞으로 우리 사회가 정치권이 그 정도는 최소한 어, 돼야 된다고 저는 어, 소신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지방자치는 지방 어, 자, 그 우리 한국의 풀뿌리라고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앞으로는 국회나 어, 중앙정부의 권한보다는 지방자치로 이렇게 힘이 권한이 넘어가는 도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역할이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해주시고 자극을 주시면 국회가 이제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겠죠. 저도 하여튼 여러분들의 그런 모습을 저도 본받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욱이 저는 장애인, 중증 장애인의 대변자고 또 중증 장애인으로서 여러 가지 좋은 혜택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주어진 정책이라든가 혜택이 정말 너무나도 거리가 먼 실적 위주의 그런 정책들이 많이 있어서 많이 안타까워하는 우리 회원들을 많이 봤습니다. 저는 장애인 당사자로서 도의회 의원으로서 조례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꼼꼼하게 챙기고 또 우리 도의원으로서 우리 장애인의 복지 정책에 좀 더 현실화되는 그런 효율성 있는 예산 집행 등이라든가 장애인 복지 관련해서는 최대한의 역할을 다해서 우리 많은 회원분들이 좋은 사회, 또 통합사회에서 행복하게 삶을 살아가는데 기여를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제가 공천 받을 때도 어, 여러 가지 말이 좀 있었는데 에, 장애인 몫으로 무당선 당첨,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는 강남구가 장애인 숫자로 서울시로 따지면은 약 중간 정도 가고, 영구임대부터나 또 수급자는 사 번, 다섯 번째 일 정도로 이렇게 장애인들이 사실은 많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우리 강남구의 장애를 입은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초선 때는 그렇게 만들어 놨고, 제가 재선을 하는 데는 우리 김강한 회장님이나 손영호 회장님 덕이 아니었고, 장애가 없었다면 아마 이 자리에 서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장애인 정책 파트너로 하나 되어 더 큰 장애인 복지를 이루기를 기원하는 뜻으로 건배제의 순서를 마련했습니다.
오늘의 이 잔이 여러분들의 행복을 쭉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의 의원 활동을 성공적으로 잘 풀어가는 그런 멋진 또 일만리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성공을 기원하면서 위하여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위하여!
위하여! 네, 앞에 잔을 함께 부딪혀 주시면서 성공을 네, 기원대사로 저희 건배제의 순서가 진행되었습니다. 네, 이번 선거의 당선을 기념하기 네, 편하신 손 사용해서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고 그대로 계세요. 정지. 네, 저의 마음의 사랑과 열정을.